사람은요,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교만한 자를 버리시거든요. 그래서 이 겸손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위치에 있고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때에 이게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고 틀릴 수 있고 잘못할 수 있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겸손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한 1000번 이상 정말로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우리가 인생 생활, 삶을 살면서 너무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겸손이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겸손이 이루어진 사람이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우리가 훈련을 엄청 받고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시는데 마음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보니까 18장, 18장 우리가 보잖아요. 그 전에 보면 17장에는 골리앗을 죽인 사건이 나옵니다. 그 후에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의 그 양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바뀌어서 이스라엘 군대가 대승을 거두고 이제 개선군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많은 그 이스라엘 여인들이 나와서 지금 막 노래를 하잖아요. 환영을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우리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이런 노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이 두 사람에게요 엄청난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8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나오죠. 사울이 어떤 마음이 들어왔다고 합니까? 아니, 어떻게 일개 목동인 저 다윗, 저 소년인 다윗에게는 만만이라고 얘기하고 자기는 이스라엘 왕입니다. 왕인데 자기에게는 천천이라고 하는가. 여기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됐다고요? 심히 불쾌했대요. 불쾌했고 심히 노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마음이 들어오니까 9절에 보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이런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노래 한마디 때문에. 그런데 또 두 번째 영향을 받은 사람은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우리가 말해서 칭찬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해야 되는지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칭찬을 더 많이 받은 사람과 조금 덜 받은 사람, 천천도 칭찬이고 만만도 칭찬입니다. 둘 다 칭찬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은 더 많이 칭찬을 받고 한 사람은 조금 더 칭찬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엄청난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말씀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사실 이 사울과 다윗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마음에는 하루에도 수도 없이 이 과정을 오고 갑니다. 금방 올라갔다. 금방 칭찬받았다. 금방 또 조금 덜 칭찬받았다. 우리 지금 공동체 안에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요, 여러분 마음을 훈련시키신대요. 연단시키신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지금 느껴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도 거의 다 통과해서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그 많이 그 서로의 부딪힘과 또 마음의 단련을 통해서요, 깎이고 부딪히고 또 둥글둥글 이렇게 조금씩 변화되면서 많이 성숙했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막 감동, 제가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저에게는요 하나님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전할 때 그냥 이게 지식적인 말씀이 아니라 제 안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이 마음을 부어주셔서 제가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많은 과정들을 통과하셨고 또 어느 정도 성숙해졌기 때문에 또 이 말씀을 또 준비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한 게 한 달 보름 전입니다. 한 달 보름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제 마음에 이게 걸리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막 이런 욕구들이 저에게도 있어가지고 이거 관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제가 그게 안 되면 말씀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그걸 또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laughs> 제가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아니 우리가 복음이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그 마음을 주셨어요. 이게 지금 말씀은요, 홍수 시대예요. 말씀 잘 전하시는 분 얼마나 많습니까? 학자 같으신 교수님 같은 분도 많고 말씀 풀어서 해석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실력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할까요? 그랬는데 야, 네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되지. 그러니까 우리 뭐예요? 영성이 뭡니까? 인성이잖아요. 인성은 뭐예요? 곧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되어지는 게 영성이라는 거예요. 영성 막 떴다 봤다 막 환상이 보이고 막 귀신 쫓아내고 이게 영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는요, 우리 인성이라는 거예요. 먼저 인간이 되어져야지. 그래서 그 속에서 나오는 게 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만난 예수만 증거하면 되지 남의 것 갖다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왜? 나의 약함을 자랑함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분을 높여드리고 저는 그냥 낮춰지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냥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하루에도 몇 번씩 이 두 자리를 번갈아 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앉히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금방 그래요. 금방 여기서 칭찬받고 아까 누가 칭찬받았다가 또 뭐 혼났다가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이 말에 반응하는가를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잠언 보겠습니다. 어저께 이성민 목사님도 잠언 말씀하셨죠. 잠언 17장 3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7장 3절. 우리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929페이지입니다. 잠언 17장 3절. 이게 엄청나 중요한 말이라서 우리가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그 은이나 금을 연단하듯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천하에 가장 진짜 빻기 힘든 게 우리 사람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 마음을 연단한대요. 금처럼 은처럼 연단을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요, 빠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부딪히고 깨지고 서로 아프고 고통스러우면서 그게 조금씩 조금씩 깎아지고 깎아지면서 왜 진짜 뭐가 난 그 돌멩이가 몽돌이라고 하죠. 동글동글하게 될 때까지 또 셀 수 없는 파도가 와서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동글동글해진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이렇게 하루에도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마음들을 통해서 또 사랑하는 사람들 옆에 또 이웃을 통해서 또 가족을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어진대요. 그래서 차라리 쌀가루나 콩가루는요 좀 불려가지고 빠면 잘 빠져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은요 그만큼 빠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놀라운 방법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칭찬으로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른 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27장.
잠언 27장 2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은처럼 금처럼 단련을 시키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단련시키신다고 하십니다. 자, 21절, 27장 21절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시느니라. 뭐로 하신다고요? 칭찬으로. 그러니까 놀랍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시는데 칭찬으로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쓰시기에 참으로 귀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데요. 우리의 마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불순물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경험, 내 방법, 내 지식, 내가 아는 모든 것이 이 안에 가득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 걸림돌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고집, 자기 아집을 버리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시는데 신기하잖아요. 칭찬으로 하신대요. 막 혼을 내거나 훈계하거나 이걸로 하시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에 그러잖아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칭찬으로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사람이 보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이 보는 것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가 보는 것은 뭐예요? 사람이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연단을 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사람이 마음이 순수해야 되잖아요. 깨끗해야 되고 정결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그런 순수한 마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연단하시는가, 단련시키시는가? 우리 잠언 읽었죠? 우리 칭찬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칭찬으로 사람의 됨됨이를 시험하고 계신대요. 지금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시잖아요. 마음을 떠보는 그런 것들을 하시잖아요. 왜? 네 마음이 어떠한가? 네가 내 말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신명기 8장 2절 말씀에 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시키시면서 계속 시험을 하신대요. 그래서 한 번은 올려놨다가 한 번은 내려놨다가 이러면서 계속 담금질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은처럼 금처럼 그렇게 담금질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러면 우리 마음은 내가 어떻게 순결한 마음이 되고 정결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쓰임을 받을 것인가, 이게 우리 큰 관심거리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 그 중에서도 택함을 받아서 주의 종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쓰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이곳까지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 받을 것인가, 이게 관심거리인데 하나님도 지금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도 계시고 우리가 혼자 있을 때도 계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러분 금이나 음이 그냥 단련이 안 되잖아요. 동강석, 그러니까 바위 돌멩이 같은 거를 다 캐와가지고 1톤에서 진짜 조금 금이 나온대요. 그걸 다 뽑아서 막 물에 이렇게 해서 거기에서 금을 조금 추출해내고 은을 추출해내잖아요. 그만큼 얼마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순금이나 은금을 만들 때 불순물이 엄청 많아서 그거를 어디에요? 은은 도가니에다 막 끓인대요. 금은 어디요? 풀무에다가 끓인대요. 그렇게 해서 그 뜨거운 곳에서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공정을 거쳐서 순은이 나오고 순금이 나오듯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단련시키시는데 환난이나 고난이나 이런 걸 통과하지 않고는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 집어넣었잖아요. 거기서 단련시키시고 훈련시키시잖아요. 그래서 너희 마음이 어떠한가 시험하신다, 신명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은혜 주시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십니까? 훈련, 영적인 훈련으로 광야에 집어넣으셔서 우리를 단련시키시는데, 예수님도 40일 동안 광야에서 또 그 훈련을 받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이 불순물들을 다 빼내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는 어떤 불순한 것들이 있을까요? 불순물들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는요, 로마서 1장에 보니까, 로마서 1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우리 마음에 어떤 불순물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9절에서 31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9절에서 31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제가 예수님을 믿고 제일 먼저 이제 그냥 성경 재미로 봤고요. 처음 성경 공부를 한 게 로마서예요. 근데 로마서를 읽으면서 와, 이렇게 다 죄였어? 정말 저는 몰랐어요. 뭐 시기하는 거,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뭐 분쟁하는 거, 추악, 막 이런 게요. 다 그 죄라는 것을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와, 나는 그래도 착하게 살았다고 했는데 성경을 보니까 아니네요. 뭐 하나님, 능욕하는 자, 교만한 것도 죄가 되고 자랑하는 것도 죄가 되고 부모를 거역하는 것도 죄가 되고 막 죄가 된다고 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요, 이런 불순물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해요? 연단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냥 그게 저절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단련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단을 시키시고 또 단련을 시키시는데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정말 감사한 게 진짜 뭐냐면 여기 성경 말씀이요, 수많은 보물을 숨겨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 보화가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 놓고 지금 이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이제 너희들이 한번 찾아봐라. 찾아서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소풍을 가면 보물찾기 많이 하셨죠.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물찾기는 사람이 찾을 수 있는 곳에 숨겨요. 꽁꽁 숨겨놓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물찾기는 반드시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발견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물찾기의 특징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말씀을 주시고 이 안에서 너희들이 찾아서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자를 쓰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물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잠언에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칭찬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상 18장 7절, 우리 다시 사무엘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7절에 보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두 사람의 마음을 연단시키고 계십니다. 한 사람은 더 칭찬받게 하심으로 한 사람은 덜 칭찬받게 하심으로 지금 연단을 시키고 계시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사울의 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이 지금 이 말을 듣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는 이 말을 듣고 지금 사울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왔습니까? 시기 질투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시기 질투가 지금 얼마나 이 사울을 패망의 길로 이끌어 가는지요. 자, 왜 이게 위험하냐면 바로 이것은 경쟁의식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또 상대방에게 적대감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비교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비교하면서 경쟁하면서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것을 성경 말씀 가운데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시기 질투가 얼마나 위험한가 하면 잠언 14장 30절에 보니까 편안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시기는요 뼈를 썩게 한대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죽게 만들겠죠. 말라서 어떻게 막 비틀어지게 만든다는 거죠. 자, 이것이 왜 위험하냐면 그런 감정들은 결국 상대방의 그 미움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지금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지금 9절에 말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시기 질투 때문에 그 상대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사람에게 묶여버리는 거죠. 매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류의 최초의 시기 질투로 넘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가인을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인의 길로, 패망의 길로 가인은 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덜 칭찬을 받을 때 그 어떤 그 상황이나 내가 조금 무시당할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죠. 많아요. 그럼 우리 상처들 다 있잖아요. 진짜 힘들고 괴롭고 나는 죽을 만큼 힘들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닌 그런 과정을 우리가 겪으면서 왔잖아요. 무시당할 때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요, 이것도 많아요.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인정을 못 받을 때도 있어요. 이건 내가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냥 인정을 안 해줄 때 되게 속상하고 섭섭하거든요. 그런 마음도 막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심하게는 내가 한 일에 대한 공적을요, 다른 사람이 가로챘을 때 엄청 속상하고 섭섭하죠. 그리고 짜증나죠. 제가 우리 이거 계속 제 마음에 남아있어서 제가 고백을 합니다. 별건 아닌데 하나님이 계속 그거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저번에 우리 베데스다 갔을 때에 사실은 저하고 목사님과의 둘만이 아는 사실인데 별거는 아닌데 제 마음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고백을 합니다. 그때 원장님을 제가 이제 부축을 해야 되는데 제가 기도한다고 못했어요. 근데 우리 박명옥 목사님이 먼저 이제 보셨나 봐요. 그래서 부축을 해갖고 이제 거의 절반 밖에 복도에 절반까지 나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뛰어가서 이제 부축을 해드렸는데 제가 딱 들어오니까 또 이제 목사님이 이제 제가 한 줄 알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제가 아니 저기 박명옥 목사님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얘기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말았어요. 네 하고 말았는데 그게 엄청 걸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때 얘기를 했어야 되는. 그러니까 이런 하나 그냥 조그만 거지만 목사님이 혹시 섭섭할 수 있잖아요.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일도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했는데 그냥 다른 사람이 칭찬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 이 칭찬 받는 사람이 아니요, 저분이 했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가로챘잖아. 그러니까 이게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계속 남아있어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진짜 우리 마음이 깨끗하고 또 은혜를 많이 받을 때는 상관없어요. 그냥 뭐 그까짓 거 별거 아니에요. 근데 속상하고 그 사람한테 조금 걸리는 게 있으면요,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이게 계속 쌓이고 그러니까 잔재로 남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들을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거 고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버려라 버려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내 직급이나 위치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나님께서 이거를 다 지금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길과 다윗의 길로 갈라지는 거예요. 오늘 사울, 그래서 사울이 지금 패망의 길로 시기 질투 때문에 패망의 길로 걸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